자, 19번은 A가 직각이고 AB가 3, AC가 4. 그러면 BC는 자동이네. BC는 얼마고?
5.
5네. 이때 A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HC와 HC 위의 점 D에 대하여 각 ADH 요각 가지고 탄젠트 이것을 세타라 아까 세타. 요 놈이 답이 얼마 나왔다? 2가 나왔다. 이러면 ADH 각이 2가 나왔다. 요럴 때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이러놨네. ADH를 세타로 바꿔놨다. 됐죠? 이렇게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하는 문제가 어려운 걸 했다. 근데 이게는 지금 19번에 나왔기 앞에 20번 앞에 나왔기 때문에 뭐 쉬운 기다. 뒤에 놓으면 더 어려운 기다. 알았나? 그 다음에 첫 번째 번에 AH 뭐래. 이건 할 것도 없잖아. 5분의 12 맞나 이거?
아니요.
맞죠? 야, 저 삼각형 하루 이틀 봤나? 어? 야, 이거 많이 봤잖아, 이거. 직각의 수선을 발 내리면은. 이 공식 몇 개 있노? 4개 있죠? AB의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, AC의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, 맞죠? 그 다음에 가운데 그 제곱은 양쪽을 곱해라, 맞죠? 그 다음에 직각을 낀 두 변의 곱이 같다, 이거. 왜? 넓이기 때문에. 2분의 1 곱하기 BC 곱하기 AH, 이거 넓이 맞죠? 밑변 높이. 또 2분의 1 곱하기 AB 곱하기 AC. 이거 밑변 높이니까 이거 같다, 이거. 이거 2분의 1, 2분의 1 날라가 버리니까. 이거 대입해봐라. 5분의 10이 나온다, 이거. 3 곱하기 4는 5 곱하기 AH. 날라가 보니까 5분의 10이 맞네. 맞죠? 이 기억을 할 것도 없다, 이거. 이거는 맞다, 이거. 그 다음에 BD를 구하래. BD. BD. 자, BH는 금방 구한다, 이거 맞지? BH 공식 금방 구할 수 있잖아.
네.
맞지? 3제곱은 BH 곱하기 5 하면 끝이란 말이지. 5분의 9가 답이야. 맞지? 근데 BD를 구하래, BD. 자, 요 삼각형에서 생각이 안 되는 요거에서. 여기에서 지금 탄젠트가 2라 했거든. 맞지? 이거는 값이가 B가 B죠? 삼각 비례가 전부 다 B다. 그럼 요 놈이 밑변이다, 밑변. 요 놈이 높이거든. 요 놈이 얼마나 얘기야? 여기 2란 얘기야. 요거는 1이고. 맞죠?
네.
1분의 2니까.
네.
근데 이 실제 길이 2가 뭐하고 같아?
5분의 12하고 같다 이 말이야. 맞죠? 난 이해됐나? 그러면은 실제 길이는 1은 얼마겠노? 이거 2 나눠버리면 안 되나? 2 나눠버리는 거 얼마고? 2분의 1, 2분의 1 곱하니까 얼마고? 실제 길이 1은 요 길이는 5분의 6이야. 5분의 6. 맞죠? <clears throat> 맞나? 요 길이 얼마라고?
5분.
5분의 9잖아. 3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 5 나눠주면 되니까. 그래서 얼마 나와? 이 길이는 5분의 9 더하기 5분의 6이니까 얼마고? 3이네, 3. 이거는 N탈락. 됐죠? 쉽죠? 와, 이게 뭐, 이런 거는 완전 쉽지 뭐. 그저 주는 기다 봐. 그 다음에 BAD, BAD 어디 있노?
일단은
B, A, D 이만큼, 이만큼 가. 이만큼 가. BAD. 이거 구하니까 탄젠트가 2 나와버렸대, 2. 이거 BAD 어떻게 구해? 직각삼각형도 아닌데. 어? 맞지? 자. 앞에 그 두 개 쉽게 놓아놔갖고 세 번째 거 왕창 어렵게 돼버렸네. 맞죠?
네.
BAD 맞죠? 저 주거는 직각삼각형이 아닌데 어떻게 BAD를 구해? 응? 어떻게 구할까나? 여기 BAD거든. 여기 3이고 BD 길이도 3이야. 어? 힌트 나와버렸네? 맞죠? 길이가 3, 3 같네?
저,
맞죠? 요 놈도 이 두 개 각이 같네.
같다.
이등변 삼각형이네. 이등변 삼각형. 맞죠? 그럼 이 값도 얼마야? 이게 아까 세타 잡아놨어. 이게 얼마야?
6,
이것도 세타잖아. 그럼 이것도 이게 뭐 세타 같아야? 탄젠트 세타네? 아까 얼마나 했나?
2, 와, 4번.
맞네 이거 하면. 맞죠? 됐지? 됐죠?
네.
생각보다 뭐 간단하지? 쉽죠?